오늘도 삶의 무게에 지쳐 조용히 쉬어가고 싶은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시간은 오직 당신을 위한, 당신만을 위한 따뜻한 위로와 지혜의 시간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바쁘게 돌아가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모든 걱정을 잠시 내려놓고 깊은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이야기의 물결에 몸을 맡겨보세요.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마음 내려놓고 걱정 없이 사는 5가지 방법입니다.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마음의 평화를 찾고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을까요? 삶이 힘들다고 세상 탓, 운명 탓을 하지만 어쩌면 가장 큰 무게는 우리 마음이 지고 있는 짐에서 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과거의 상처, 미래의 불안, 집착, 욕심이 모든 보이지 않는 짐들이 우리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부처님께서는 손을 놓을 때 그대의 마음은 자유롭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곧 자유와 평화를 찾는 길임을 가르쳐 주신 것이지요. 많이 가질수록 무겁고 적게 가질수록 가볍다는 진리처럼 내려놓는 자가 가장 부유한 사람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따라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는 짐들을 하나씩 알아보고 그것들을 내려놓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함께 탐색해 보려 합니다. 혹시 요즘 마음이 자주 무겁고 삶이 버겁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조용히 스며들어 따뜻한 위로와 새로운 시작의 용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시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염해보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 모든 짐을 내려놓고 평화로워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당신의 마음을 나눠주세요. 그 마음 하나가 또 다른 이의 밤을 밝혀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감정과 생각의 파도에 휩쓸리곤 합니다. 때로는 이 파도가 너무 거세서 우리를 삼킬 듯 위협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러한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평온의 섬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마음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단순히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본질을 이해하고 우리를 묶어두는 번뇌와 집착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이제 그 5가지 길을 함께 걸어가 봅시다. 첫 번째 방법은 집착을 놓아두는 용기입니다.
우리는 소유하고 유지하려 하고 붙잡으려는 본능적인 집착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 명예, 사랑, 심지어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까지도 우리는 붙들고 놓지 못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물질적인 풍요와 사회적인 성공을 끊임없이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경쟁하고 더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해 애쓰지요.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집착은 불타는 숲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집착은 우리가 잠시 소유하고 있는 것들을 영원히 붙잡으려는 허망한 시도이며 결국 고통의 원인이 되어 우리 마음을 불태워버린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상처와 아픔에 대한 집착은 우리를 현재의 행복에서 멀어지게 하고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과 걱정에 대한 집착은 지금 이 순간의 평화를 앗아갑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대한 과도한 집착은 그 사랑을 속박으로 만들고 결국 관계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미움과 원한에 대한 집착은 우리 자신을 괴롭히고 마음속에 독을 품는 것과 같아서 스스로를 병들게 합니다. 우리는 자신이 무엇을 강하게 붙잡고 있는지, 어떤 짐을 어깨에 지고 있는지를 명확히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짐이 정말로 우리 삶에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불필요한 고통만을 안겨주는 것인지를 스스로에게 진지하게 질문해야 합니다. 필요 없는데도 불구하고 손에 쥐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과감히 놓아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 용기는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향해 나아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노력을 다하고 최선을 다한 후에는 그 결과를 자연의 흐름에 맡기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에 대한 과도한 책임감에서 벗어나 마음의 짐을 덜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평화의 시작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용서 또한 집착을 놓는 매우 중요한 방법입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이나 사건에 대한 원한을 마음속 깊이 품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원한을 품고 있으면 결국 우리 자신만 고통받게 됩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우리 자신을 위한 행위입니다. 용서는 상처를 준 사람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그의 잘못을 넘어서 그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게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과거의 아픔에서 벗어나 마음을 치유하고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증오는 증오를 없앨 수 없고 오직 자비만이 증오를 멈추게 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자신에게 먼저 자비를 베풀고 타인을 용서함으로써 마음을 비우면 새로운 길이 열릴 것입니다.
현재에 머무르는 것도 집착을 놓는데 결정적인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이라는 두 가지 덫에 갇혀 현재의 소중함을 잊곤 합니다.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세요. 현재 자신이 숨 쉬고 있는 이 자리에서 만족을 찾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과거는 이미 떠났고 돌이킬 수 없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알 수 없습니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하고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 순간에 집중하고 감사할 때 우리는 집착의 사슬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비교를 버리고 나다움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현대사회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타인과의 비교를 강요합니다. 미디어는 이상적인 삶의 모습, 완벽한 외모, 성공적인 경력을 끊임없이 보여주며 우리는 알게 모르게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며 스스로를 평가하게 됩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고 더 성공했으며 더 행복해 보인다는 생각에 사로잡히면서 우리는 스스로를 깎아내리고 불필요한 열등감과 불만족에 시달리곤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모든 존재는 고유하며 각자의 삶의 길을 걷고 있음을 명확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치 숲속의 나무들이 각기 다른 높이와 형태로 자라나듯 우리 인간들도 각자 고유한 존재이며 자신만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타인과의 비교는 질투와 시기심, 열등감, 그리고 끝없는 불필요한 경쟁심을 낳고 결국 우리 마음의 평화를 근본적으로 깨뜨립니다. 다른 사람의 삶은 나의 삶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성공이 나의 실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며 그들의 행복이 나의 불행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각자의 속도와 방식으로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음을 깊이 인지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을 멈추고 외부의 기준이 아닌 자신의 내면에 집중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나의 장점과 단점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나 자신이 가진 고유한 아름다움과 잠재력 그리고 가치를 깨달을 때 우리는 외부의 평가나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모든 괴로움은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인지하고 비교에 덫에 걸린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자신에게 솔직해지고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비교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내 삶의 주인은 오직 나 자신이며 나의 행복은 다른 누구의 기준이나 성공에 달린 것이 아닌 나 자신의 내면에서 찾고 만들어가야 함을 기억하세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나는 나로서 충분하고 아름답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는 시간을 가지세요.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자라날 때 타인과의 비교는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마음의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가진 것보다 가지지 못한 것에 더 집중하고 이미 누리고 있는 수많은 축복과 행운보다는 사소한 결핍이나 불평에 더 많은 시선을 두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얼마나 큰 행복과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주는지 거듭 일깨워줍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따뜻한 햇살을 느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며 곁에 있는 가족, 친구, 동료들에게 감사하고 심지어는 지금 이 순간 건강하게 숨 쉬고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은 놀랍도록 풍요로워집니다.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의 그림자로부터 벗어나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채우고 삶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발견하게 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잠시 눈을 감고 내가 가진 것에 대해 세 가지 감사한 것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며 감사할 수 있었던 일들을 다시 한번 마음속으로 되새겨 보세요. 이처럼 매일 작은 감사들이 모여 우리 마음을 평화롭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는 부처님의 무상의 가르침과도 깊이 연결됩니다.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고 끊임없이 변한다는 사실을 진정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현재에 더욱 감사하게 됩니다. 젊음, 건강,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심지어 우리가 소유한 물질적인 것들까지도 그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지금 이 순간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지요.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삶의 덧없음 속에서도 현재의 소중함을 깊이 일깨워주며 결국 우리 마음의 평화를 외부의 상황에 흔들리지 않도록 견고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감사는 불행을 행복으로 바꾸는 연금술과 같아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그 안에서 긍정적인 의미를 찾고 마음의 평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일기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내려놓는 용기, 즉 현명하게 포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자신의 능력 밖의 일에 과도하게 매달리거나 이미 끝나버린 관계나 상황에 대한 미련과 후회에 사로잡혀 고통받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비우라고 거듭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인정하고 그것들을 과감히 놓아줄 줄 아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고 최선을 다한 후에는 그 결과를 자연의 섭리에 맡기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체념하거나 무기력하게 포기하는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오히려 내가 할 수 있는 영역과 할 수 없는 영역을 명확히 구분하고 할 수 없는 영역에 대해서는 마음의 짐을 덜어내는 현명하고 적극적인 선택입니다. 괴로운 기억과 부정적인 감정들을 억누르기보다는 그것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인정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마치 구름이 흘러가듯 우리의 생각과 감정도 잠시 머물다 지나가는 것임을 깨달을 때 마주한 짐은 생각보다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마음 비우기는 또한 과거의 원한과 미움을 내려놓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과거의 고통에 얽매여 있으면 현재를 살아갈 에너지를 잃게 됩니다. 용서와 함께 마음을 비울 때 우리는 과거의 굴레에서 벗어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에 머무르는 것은 내려놓음의 중요한 실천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이라는 두 가지 큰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우리는 진정한 만족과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강하게 쥐고 있는지, 어떤 짐이 자신을 힘들게 하는지 알아차리고 그 짐이 정말로 자신의 삶에 필수적인 것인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니다. 마음을 괴롭게 하는 불필요한 집착과 과도한 욕심을 버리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현명하게 내려놓는 용기를 가질 때 우리의 마음은 불필요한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를 향해 활짝 열릴 것입니다. 마음의 짐을 덜어냄으로써 우리는 더욱 가볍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은 자비로 살아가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에 대한 무한한 자비심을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로 강조하셨습니다. 자비심은 단순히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을 넘어 다른 모든 존재들의 고통에도 깊이 공감하고 그들의 행복과 평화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신의 고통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고통에도 마음 깊이 공감하며 자비심을 키울 때 우리는 역설적으로 자신의 걱정이 상대적으로 작게 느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가 각자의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면 우리의 마음은 이기심에서 벗어나 더욱 넓어지고 이타적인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매일 자비 명상을 실천해 보세요. 먼저 나 자신의 행복과 고통으로부터의 자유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이어서 사랑하는 사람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그리고 나아가 세상의 모든 존재들의 행복과 평화를 기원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우리의 마음을 증오와 분노, 시기심으로부터 해방시키고 무한한 사랑과 평화로 가득 채워줍니다. 용서 또한 자비의 가장 아름다운 표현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크고 작은 상처를 주고받게 됩니다. 그러나 원한을 마음속 깊이 품고 있으면 결국 우리 자신만 고통받게 됩니다. 용서는 상처를 준 상대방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그의 잘못을 넘어서 그의 내면의 아픔과 상황을 헤아릴 수 있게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과거의 아픔에서 벗어나 마음을 치유하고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증오는 결코 증오로서 사라지지 않으며 오직 자비만이 증오를 멈추게 할 수 있다고 명확히 가르치셨습니다. 자신에게 먼저 자비를 베풀고 타인을 용서함으로써 마음을 비우면 우리는 과거의 사슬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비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대할 때 세상 또한 우리에게 자비로움을 돌려줄 것입니다. 자비는 우리 자신의 마음을 정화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공동체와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가장 아름답고 고귀한 방법입니다. 자비로운 마음은 타인의 고통을 나의 고통처럼 여기고 타인의 행복을 나의 행복처럼 여기게 합니다. 이는 곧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부처님의 연기법의 깊은 의미를 깨닫는 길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처님의 가르침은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평화로운 삶을 사는 데 필요한 깊은 지혜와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5가지 방법, 즉 집착을 놓아두는 용기, 비교를 버리고 나다움을 찾아가는 것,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 현명하게 내려놓는 용기, 그리고 자비로 살아가기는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이자 안내자입니다. 이 모든 것은 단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꾸준함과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이 가르침들을 실천하고 자신의 삶에 적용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호흡에 집중하기 한 반수인은 우리의 마음이 과거와 미래를 오가는 번뇌에서 벗어나 현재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가장 기본적인 명상법입니다.
매일 5분이라도 조용한 시간을 내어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지금 내쉬면서 이 순간을 되뇌어 보세요. 들숨에는 평안과 안정을 받아들이고 날숨에는 모든 걱정과 불안을 해방시키는 상상을 해보세요. 이처럼 현재의 순간에 온전히 머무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마음의 고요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강하게 붙잡고 있는지, 어떤 짐이 자신을 힘들게 하는지 명확히 알아차리고 그 짐이 정말로 자신의 삶에 필수적인 것인지 스스로에게 진지하게 질문해 봅니다. 괴로운 기억과 부정적인 감정들을 억누르기보다는 그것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인정하는 연습을 합니다. 마주한 짐은 생각보다 훨씬 가벼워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타인과의 비교를 멈추고 외부의 기준이 아닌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세요. 모든 괴로움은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인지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을 꾸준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은 일생 동안 계속되는 고귀한 수행입니다. 이 수행은 스스로를 용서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기에 실수하고 부족할 수 있음을 인정하고 자신에게 너그러워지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욕심을 줄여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많은 것을 가지려 할수록 마음은 더욱 공허해지고 불안해집니다. 가진 것에 만족하고 감사할 때 진정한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바른 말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은 마음의 거울이며 우리의 말 한마디가 자신과 타인의 마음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이고 따뜻한 말을 사용함으로써 자신과 주변에 좋은 기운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매일 고요한 시간을 가지는 것도 마음을 다스리는 데 필수적입니다. 잠시 모든 소음으로부터 벗어나 오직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시간을 통해 우리는 내면의 평화를 찾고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연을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곁에 머무는 모든 인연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인연도 있습니다. 그런 인연으로부터 현명하게 벗어나거나 혹은 그 안에서 배움을 찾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괴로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진정한 평화이며 현재에 깨어있고 꾸준히 수행하는 삶이 중요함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제 이 순간부터 이 5가지 지혜를 여러분의 삶 속에 깊이 심어보세요. 작은 씨앗이 시간이 지나 거대한 나무가 되듯 여러분의 꾸준한 실천은 외부의 어떤 상황에도 흔들림 없는 마음의 평화를 선물할 것입니다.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걱정 없이 자유롭게 살아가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용기를 내어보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강하고 지혜로운 존재입니다. 오늘 배운 가르침을 통해 더욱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일구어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마음을 자유롭게 하는 첫걸음을 내디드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길이 여러분의 삶에 깊은 평온과 행복을 가져다 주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